다시.
안녕하십니까, 짱돌TV입니다.
짱돌 TV.
<laughs> 오늘 컨텐츠는 오늘 양서우 선수한테, 양서우 선수가 이제 그래도 뭐 이 히어로즈에서 약간 우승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때 경기 몇 경기 했습니까?
킥복싱 4경기를 하고 최종 우승까지 한 양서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약간 오늘 파주에서 운동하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파주에서 운동하고 있는 여고딩 예비 파이터 송채린입니다.
오늘 이렇게 모인 거는 채린이가 격투기 선수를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해서, 일단은 뭐 프로 선수가 당장 되고 싶다는 게 아니라 아마추어 선수부터 차근차근 하려고 하는데, 격투기 선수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저는 일단 주짓수 끝나고 이렇게 코치님들이랑 이렇게 타격하면서 이렇게 맞으면은 저는 아파서 이렇게 아, 아파 이게 아니라 저는 어쭈? 내가 맞았네? 약간 때리고 싶다 그런 것도 있었고, 저는 저번에 황성주 코치님 시합장에 갔었는데 제가 제 경기도 아닌데 심장이 너무 두근거리고 그 경기를 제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나다. 내가 저게 당장.
저기 케이지 위에 당장 올라가야 된다.
나 가슴이 뛴다.
이렇게 생각을 했구나. 일단은 그러면은 목표가 지금 그래도 이제 시작했으니까 주짓수는 한 1년 6개월 정도 했는데 타격은 한 복싱 한 일주일 한 달 정도밖에 안 해가지고 일단은 처음 목표 뭐
저는 일단 아마추어 시합 한번 나가서 1승 하는 게 목표입니다.
1승. 그러면은 여기 이게 그래도 선배님이 있으니까 뭐 MMA 전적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킥복싱 전적은 그래도 우승까지 했으니까 오늘 약간
MMA 아마추어 전적은 좋다고요.
좋다고요? <laughs> 별로 좋지는 않은데 오늘 약간 가르쳐줄 기술은?
제가 그 실제 시합에서 진짜 실제로 그 발끝 맛을 좀 봤던 그 기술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 기술이 아마추어 기술의 그 시합에서 딱 적절하게 쓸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술입니다. 이게 설명드리자면 아마추어 선수들은 이제 의욕에 앞서서 처음에 아, 쟤 죽여야 돼. 막 여기 막 나오고 싶은 그 욕구 때문에 이제 시작과 동시에 막 들어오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네. 네, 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마추어 선수인데 막 들어가요 이렇게.
네, 들어온다 그러면 프론트 킥으로 견제하고 바로 원투로 이제 맛을 보여주는, 함부로 들어오면 안 될걸?
아우. 오. 오.
약간 이런 느낌, 뉘앙스.
다시 한 번 더. 딥으로 견제를 해주고.
다시 해주고 이렇게.
어우, 어떻게. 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프론트 킥에서 중심을 잃으면 안 돼요. 야!
이렇게 다시 야! 네, 이렇게 어떻습니까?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네.
좀 많이 연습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저의 이렇게 꿀팁 하나.
자, 이제 두 번째 거, 두 번째 기술.
두 번째 꿀팁.
두 번째 기술, 양서우 선수 저번에 또 경기하는 거 보니까 김혜영 선수랑 할 때 하이킥으로 한번 KO를 시킨 적이 있는데 오늘 들어가면서 계속 맞기 때문에.
네.
하이킥! 하이킥!
하이킥을 효율성 있게 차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골반을 먼저 들어줍니다. 이 골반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골반이 안 올라간 상태에서 다리만 하면 오금이 너무 아파요. 골반을 올리고 다리를 핀다.
오, 빠른데?
오케이? 이게 한 번에 칠 수도 있어요.
오.
네, 이게 이 킥 타이밍으로 이제 상대를 보낼 수 있는 비법.
그냥 좀 자세를 좀 설명해 주세요. 왜냐면 킥을 처음 차. 아마추어 선수도 할 수 있다. 이런 거. 그냥 미들킥으로 해볼게요.
아주
처음 차니까. 약간 자세 교정 좀 한번 해주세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네, 자요.
어우, 문제점이 많은 것 같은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일단 골반이 덜 올라갔어요. 골반을 애초부터 더 끌어올려준다. 골반을 올리고 이게 쳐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음.
튕기시는 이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훨씬 좋았어.
오. 오.
그리고 골반도 중요하지만 이 팔의 반동을 이용해서 가동력을 더 올려주는 이 반동이 또 중요하거든요. 골반이 들어가면서 팔도 같이 쳐주는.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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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늘 기본기를 잘 배웠고, 일단 양서우 선수는 이제 선수 생활 이제 그만두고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병원에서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주짓수를 전념하고 있습니다.
주짓수? 왜 갑자기 주짓수로 MMA 하다가 왜 MMA 선수를 그만뒀어요?
저는
많이 다쳤지. 뭐 선수 생활 코가 많이 부러져가지고, 많이 부러지고 나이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코가 4번 부러졌어요. 나이가 동안이지만 30대다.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일단은 뭐 채린이가 시간 있을 때 자주 와가지고 다음에는 채린이하고 서우하고 뭐 MMA 스파링, 입식 스파링 이런 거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채린이의 1승을 위하여 MMA STORY 우리가 간다.